예, 지금 강원도 명성수양관에서 3박 4일 동안 KWMI 수양회 마치고 오늘 갔던 데가 어디죠, 처음이?
처음에요?
예.
아, 거기 그 온누리교회, 온누리교회 그 뭐 액트 29?
두 번째는?
두 번째가 여기죠. 두 번째는 한국 선교
한국 순교 기념관.
순교 기념관.
또 세 번째가?
세 번째는 이제 총신대 신대원 안에 있는 소래교회.
예. 오늘 오래간만에 CC주배 전재호 집사님 만나서 지금 4년 정도
6년입니다.
KWMI에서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.
네네. 제가 말씀드릴까요?
예.
네.
예.
그 백문일답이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성적으로 좀 이제 체득이 아니죠. 나한테 받아들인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게, 선교사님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제 백문일답을 할 때마다 그 육으로 오신 영적인 하나님을 계속 선포하게 되니까 이제 사탄 마귀들이 되게 싫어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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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일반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이제 샤우팅, 말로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근데 예수라는 말을 하는 순간 사탄 마귀들은 다 도망가고 싫어합니다.
예. 예.
네. 근데 이제 선교사님이 매주 월요일마다 할 때마다 어떤 큰 도움이 많이 됐냐면은 이제 일상 직장생활 하면서 화수, 목, 금, 토 이렇게 이제 일상 세계로 나가면은 이게 영적으로도 무뎌지고 되게 힘들어지는데 영적으로.
예. 예.
근데 이제 아침에 그렇게 이제 선포를 하고 나면은 다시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 영적인 에너지가 충전이 돼서 다시 또 일주일 살아가는데 좋고, 물론 뭐 맨날 그런 건 아니고 어쩔 때는 이제 따라하기 싫게 사탄이 만들기도 하고 마귀들이 본인도 이제 내가 이제 영적으로 영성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따라할 때도 있고 듣기 싫을 때도 있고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이제 리트머스 개념에서 이제 영적인 상태가 안 좋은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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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럴 때도 이제 의지를 가지고 따라하면은 이제 선교사님이 잘하시는 게 제가 봐서는 이제 따라하라고 이렇게 독려를 해주시니까 그걸 또 다 같이 하니까 효과가 더 큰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예.
네. 이상입니다.
예, 우리 전재호 집사님은 경기대 CC 출신이고 지금 세계 선교사방에 매일 맥체인 성경 순서를 올려주고 있습니다. 오늘 하나님의 섭리로 만나서 오늘 강원도 명성 수양관에서 백문일답 파송예배 때 했는데 또 여러 대학생들이 이하에 대해서도 백무일답을 하고, 그래서 백무일답 예수 그리스도 지금은 이제 매주 월요일 날마다 돌아가면서 하는데, 성령께서 백무일답 예수 그리스도 사역을 축복해 주셔서 전복음을 전교회가 전 인류에게, 5개는 세계선교사 기도하고 5개는 선교지에서 계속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